우리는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알지 모르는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이오니 금일 이 예배 가운데 삼위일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도우심을 맛보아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의 빛을 비춰주시옵소서. 반복되는 일상의 수고와 좌절 그리고 역경 속에서 주저앉고 있고 깊은 영적인 잠에 빠진 자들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이 깨어 주님의 빛을 다시 주변에 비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다시 주를 사모하는 영혼들이 모여들게 하여 주시고 아들이 먼 곳에서 오며 딸이 안기어오는 다음 세대의 부흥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유다가 칠십 년의 연단 후 회복되어 영광을 체험한 것처럼 이 연단의 시기 다 지나가고 하나님의 회복과 영광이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설령 지금 다 타고 재가 된 것처럼 우리의 삶이 고된 삶이고 고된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성령이여 바람을 불어주셔서 우리 마음에 새 마음을 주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찬 소망을 부어주시옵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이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다는 것을 우리가 찬양합니다. 하나님, 지난 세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큰 사랑의 계획이 있는 줄 모르고 과거에 집착했고 절망에 빠져 울음을 멈출 수 없었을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인데 오지도 않는 재앙을 두려워했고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이 안 계신다 의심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물된 동산과 같은 평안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밝은 내일에 대한 청사진을 붙잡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미래를 소망하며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을 기다리며 기대하고 기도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지친 몸과 영혼 십자가 그늘 아래서 위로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